기습 고구마 스틱 먹방.
붙었어. 붙었어.
붙었어.
국 말아서 밥을 삼분의 이 정도 먹었으니까 고구마 줘도 돼라는 생각이 드네. 동영상 찍고 있어요?
방송 중이에요.
응? 아하.
아무에게도 얘기 안 하고 방송을 켰어요. 어, 누나가 들어왔어요. 역시 꼬모네.
난 설거지하고 있어서 몰랐네.
기습 고구마 스틱 먹방입니다. 고구마 스틱을 다 먹으면 라이브를 끌 거예요. 왜 이렇게 잘 먹어? 하나를 그냥 그렇게 다 먹었어?
응.
오, 대단해요.
방송 금방
꺼모랑 꺼모부 들어왔네. 역시 대단해요.
응.
안 돼.
고기.
음,
방송 금방 끝나겠네. 유신이 고구마 스틱 잘 먹는데.
음, 그,
밥 먹네.
라이브 금방 끝날 거야. 어, 한 명이 더 들어왔어. 누구지?
할머니 아닐까요?
야, 링크 주게?
응.
어, 몇, 어, 그래요. 일 분이라도. 아, 고모부는 티비로 시윤이 크게 보고 있대. 시윤이는 티비 뭔지 모르지.
티비는 알걸요? 저거 하잖아요.
어리지?
어린이집에도 있기는 있잖아요. 안 틀어줘서 그렇지.
아, 그런가?
연장반 가면 그 반에 있을걸요?
그런가?
이거 제일 넓은 방이야.
밥 먹네.
응?
천천히 먹어, 시윤아.
시윤이가 얼마나 지금 천천히 먹고 있는 건데 무려 고구마인데.
아빠 줘야.
아빠 줄 거야? 고마워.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.
시윤이가.
네.
없어?
응.
있네. 있어. 아빠 이것도 줄게. 시윤이 먹어.
안 먹고 다시 줬습니다. 네.
네.
이제 없네.
고구마라서 빨리 끝날.
손에 세 개 쥐고 있어요.
네.
없네. <laughs> 어, 고구마 여기 있네.
음.
세 개나 있네. 여긴 없어? 순이가 다 먹었나 보다. 응, 맛있어?
응. 내려.
아니, 아니야. 거기서 먹어.
내려줘.
아, 음, 음식은 거기서 먹어요.
너디. 내려줘요.
내리는 순간 라이브가 끝나요.
안 놔줘요.
아, 라이브를 끝내고 싶은가 보네. 방금 들어오신 분들도 있는데.
내려줘요. 내려줘요. 내려줘.
순이 고구마 다 먹으면 내려줄게.
응.
응.
험, 험.
어, 세 개나 있어.
응.
천천히 먹어.
응. 소리.
음. 아이고, 맛있어.
아빠 거.
아빠 거야? 감사합니다.
핑크요.
시은이 거야.
어.
응.
희랑 가요.
시은이 거야.
아. 응. 아빠 거.
아빠 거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빠 뺏지 말랬잖아. 안 뺏어도 돼. 그렇지. 아이고, 이뻐라.
응?
옷이 떨어졌네.
응.
음, 괜찮아.
응. 응.
잠바 떨어졌어.
응.
아빠가 이따가 주술게.
응?
응.
나 따라, 따랐다. 따랐다.
떨어졌어?
응.
어. 시윤이 엄청 잘 먹네.
진짜.
뺐어.
응.
음, 잘했어요. 방금 밥 먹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게 너무 잘 먹네. 시윤이 다 먹었어?
응.
아이고, 맛있었어?
응.
엄마한테 감사합니다 했어?
응.
다시 한번 해. 감사합니다. <laughs> 환기를 시켜도 저거는 잘 안 되는데.
진짜.
자, 간, 간식 다 먹었으니까 라이브 끝내지.
아니야.
안녕, 빠빠 해줘. 사람들한테 빠빠. 행복한 일요일 되십시오. 빠염.
다.